안녕하세요, 차서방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만나보실 차량은요, 올뉴카니발 11인승 럭셔리 등급의 차량 가져오게 되었습니다. 정품 내비게이션, 풀 오토 에어컨 추가 옵션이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요, 연식도 짧고 주행거리가 굉장히 짧은 신차급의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제일 마지막 모델이죠. 2018년 3월 등록된 18년 형식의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약 2만 정도 되었습니다. 2만 정도밖에 되지 않은 엔진 미션 컨디션 너무 좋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신차 보증 또한 굉장히 많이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구매하시는데 걱정 없이 구매하셔도 되실 만한 차량이고요. 단순경조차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보험 이력 또한 없고 1인 소유의 차량으로서 내외관 굉장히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비닐까지 그대로 살아있는 아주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신차급의 컨디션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차서방과 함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고요. 외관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일단 누르고 시청하는 게 인지상정.
외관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정말 관리가 잘 되어 있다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정말로 붓터치 하나도 없습니다. 정말 신차급의 컨디션이에요. 정말 깨끗합니다. 전 범퍼도 마찬가지고 그릴도 마찬가지입니다. 정말 깨끗해요. 생활 스크래치조차 없어요. 너무 깨끗한 상태라고 보셔도 되실 것 같아요. 프로젝션 헤드램프, 안개등, 전방 감지기까지 자리하고 있고요. 헤드램프 상태도 마찬가지로 스크래치 백화현상 없이 깨끗하다고 보셔도 돼요. 17인치 알로이 휠 준비되어 있고요. 생활 스크래치조차 없이 아주 깨끗한 상태입니다. 타이어 트레드 출고해서 지금까지 그냥 주행하신 것 같아요. 반 정도 남아 있습니다. 50% 정도 남아 있고요. 썬팅 상태는 전면 유리 제외한 나머지 측면은 아주 짙은 농도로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측면 또한 이 넓은 면인데 몽포 하나도 없이 관리가 잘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뒤쪽 휠 보시면 뒤쪽 휠 또한 생활 스크래치조차 없이 아주 관리가 잘 되어 있어요. 타이어 트레드는 한 70% 이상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뒤쪽은 좀 많이 남아있네요. 뒤로 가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방 감지기 준비되어 있고요. 트렁크 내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 내부 보시면 보이시는 것처럼 이런 소소한 비닐 같은 부분이 그대로 남아 있고요. 구매하신 분께서 직접 제거하시면 기분이 좋으실 것 같아요. 물론 사용감은 조금씩 있어요. 하지만 생활 스크래치조차 찾기 힘들 정도로 아주 깨끗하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시트 뒤쪽도 깨끗한 상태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물건 내리고 올리고 하는 부분인데도 불구하고 생활 스크래치조차 없이 아주 깨끗한 상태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우측면 또한 문콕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조수석 휠 또한 생활 스크래치조차 없이 아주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조수석 휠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수석 휠 또한 생활 스크래치조차 없이 휠 네 군데 모두 생활 스크래치조차 없고요. 외판 또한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신차급의 아주 컨디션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라고 보셔도 되실 것 같습니다. 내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동 사이드 미러 준비되어 있고요. 시트 상태 보시면 보이시는 것처럼 약간의 끝부분에 약간 주름 좀 있죠. 하지만 다른 부위는 거의 신차급에 준하는 컨디션 보여주고 있는 시트 상태입니다. 깨끗합니다. 바닥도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주유구 버튼, VDC 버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핸들 리모컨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루투스 버튼, 오디오 조절 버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크루즈 컨트롤 버튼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핸들 가죽 상태 보시면 보이시는 것처럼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오토 라이트 기능 준비가 되어 있고요. 주행거리 약 23,000 되었습니다. 실주행거리 법적 보증해 드리고요. 신차 보증 아주 많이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참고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상단에 보시면 대시보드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블랙박스 준비가 되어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이네요. 그 밑으로 보시면 스마트 버튼 준비되어 있고요. 8인치 정품 내비게이션 추가 옵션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후방 카메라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고요. 그 밑으로 보시면 풀 오토 에어컨까지 추가 옵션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죠. 컵홀더 부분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운전석 통풍 양쪽 열선 준비되어 있고요. 핸들 열선 에코 모드 주차 감지기 버튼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2열 3열 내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트 상태 보시면 아주 깨끗합니다. 2열 3열은 거의 사용을 하지 않은 듯한 아주 깨끗하고 바닥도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어요. 뒤쪽 열선 준비되어 있고요. 상단에 보시면 2열 3열 공조 시스템 따로 분리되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시트 너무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상부 헤드라이닝 또한 오염이나 스크래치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3열 시트 또한 오염이나 스크래치 없이 거의 사용을 하지 않은 듯한 모습의 좋은 컨디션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이런 소소한 부분, 비닐이 그대로 붙어 있죠. 이런 소소한 부분 보셔도 아주 신차급의 컨디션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일단 누르고 시청하는 게 인지상정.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차서방은 내일 또 더 좋은 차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더 다양한 차를 원하시면 댓글에 네이버 블로그 밴드 주소 남겨놨습니다. 방문하셔가지고 고객님들이 원하시는 차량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도움이 될 수 있는 사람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도움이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 중고차 추천인 차서방 채널에서는 터무니없는 가격, 폭리마진, 허위 매물 없는 그날까지 합리적인 가격의 중고차 열심히 찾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감사합니다. 안녕.